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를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현재 팀 상황과 전력을 알려드리고 빠르게 최종 결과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실시간 분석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리즈와 맨유입니다. 리즈는 다니엘 파르케 감독 체제 아래에서 꾸준히 조직력을 다지고 있으며 최근 경기 흐름에서 확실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의 공격 전개가 인상적입니다. 도미닉 칼버트르윈이 주축으로 나서 공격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으며 그 뒤를 이리아 그루예프와 브랜던 아론손이 지탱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발한 이선 에너지와 압박이 리즈의 공격 템포를 유지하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다만 이번 경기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이선 암파두가 누적 경고로 결장합니다. 그는 이번 시즌 리그 모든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중원 밸런스를 책임지며 팀 내 최고 수준의 태클 성공률을 기록해왔습니다. 암파두의 공백은 아오 타나카가 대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다니엘 제임스, 조 로돈, 션 롱스태프 등 일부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해 전력 구성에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에 세바스티안 보르나우 역시 리버풀전 이후 타박상을 입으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그러나 리즈는 홈경기에서 리버풀, 첼시 등을 상대로도 위축되지 않은 경기 운용을 선보인 만큼 전력 누수에도 불구하고 자신감은 여전히 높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지난 울버햄튼전 충격적인 무승부 이후 빠른 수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루벤 아모림 감독은 전 경기에서 다시 삼 사 삼 전술을 선택했으나 그 선택이 완벽히 실패하며 전술 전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리즈전에서는 뉴캐슬전에서 실효성이 입증된 포백을 복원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부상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코비 마이누, 마티아스 더 리흐트, 메이슨 마운트, 해리 맥과이어가 모두 장기 부상 중이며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출전으로 브리앙 음부모, 아마드 디알로, 누사이르 마즈라위까지 빠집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시즌 초반부터 육 득점 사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던 핵심이었기에 그의 결장은 전방 전개력 저하로 직결됩니다. 팀 내에서는 마티아스 쿠냐와 벤자민 셰슈코가 투톱에 가깝게 배치되어 공격을 책임질 전망이며 요슈아 지르크지가 미드필더 라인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수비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루카스 마르티네스와 루크쇼의 협업에 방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원정 수비에서 여전히 실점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리그 원정 열네 경기 연속 실점이라는 기록은 전형적인 불안 요소로 남아있으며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한 실점률이 특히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 전반에는 균형이 유지될 수 있으나 리즈의 강한 압박 아래에서 경기 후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최근 자신감을 감안하면 리즈 유나이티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세비야와 레반테입니다. 세비야는 이번 경기에서 연패를 끊고 리그 순위를 끌어올리려 합니다. 현재 육 승 이 무 구 패로 승점 스무 점을 기록 중이며 십 위에 자리하고 있으나 최근 레알 마드리드와 알라베스에 잇따라 패해 분위기가 하락세입니다. 이삭 로메로가 리그에서 네 골을 기록하며 팀의 주요 득점원으로 활약하고 있고 알렉시스 산체스가 노련한 움직임으로 공격 전개에 안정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비진에서는 핵심 수비수 마르카오가 징계로 결장하며 가브리엘 수아소가 부상으로 제외됩니다. 또한 아코르 아담스와 치데라 에주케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참가로 이탈하면서 전방 선택지에 제약이 생겼습니다. 루벤 바르가스가 근육 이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가운데 중원에서는 아구메와 수마럼이 중심을 맡아 공수 연결에 무게감을 더합니다. 세비야는 이번 경기에서도 높은 점유율을 기반으로 상대를 압박하며 홈에서의 주도적인 흐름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비슷한 유형의 경기에서 찬스 마무리 부족으로 고전한 만큼 효율적인 마무리가 승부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레반테는 올 시즌 초반의 상승세를 잃고 현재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승격 첫 해에 자신감이 점차 희미해지며 열여섯 경기에서 단 열 점만을 얻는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다만 유독 원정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며 리그 원정 열 점 중 여덟 점을 수확했다는 점이 불씨로 남아 있습니다. 루이스 카스트로 감독은 부임 이후 전술 개편을 통해 공수 밸런스 재정비를 시도하고 있으나 핵심 선수들의 이탈로 인해 구상한 체계를 온전히 반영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공격의 중심인 에타 에용이 카메룬 대표팀 소집으로 빠졌고 부상으로 로저 브루게와 우나이 엘게사발이 결장합니다. 마누 산체스까지 징계로 제외되며 팀 구성에 불안감이 커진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이반 로메로가 전방을 이끌며 공격을 꾸릴 예정이지만 중원 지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많은 활동량을 요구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르티네스와 베렌도르가 미드필드에서 볼점유를 통해 경기 리듬을 조절하려 하겠지만 세비야의 강한 압박의 균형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두 팀 모두 승점 확보에 대한 절박함이 크지만 전방 완성도의 차이와 체력 부담을 고려할 때 단단히 짜인 수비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은 작습니다. 경기 초반 세비야가 주도권을 쥐겠고 이후 레반테가 역습으로 균형을 맞추는 형태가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에버튼과 브렌트포드입니다. 에버튼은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이 이끄는 에버튼은 연말에 연패를 끊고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려 합니다. 첼시와 아스널을 상대로 잇따라 패배하며 주춤했던 팀은 번리전 무승부 이후 노팅엄 포레스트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제임스 가너가 선제골을, 티에르노 바리가 추가골을 기록하며 공격 전개가 되살아났으나 다수의 핵심 자원이 빠진 것은 여전히 부담입니다. 키어넌 듀스버리홀과 일리망 은디아에는 각각 부상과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소집으로 결장합니다. 두 선수 모두 공격 전환과 세컨드볼 싸움의 강점을 지닌 자원으로 그들의 공백은 전방 압박과 득점 연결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세임스 콜먼과 자라드 브랜스웨이트 역시 햄스트링 부상으로 제외되었고 카를로스 알카라스와 마이클 킨의 출전도 불투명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예스 감독은 잭 그릴리시를 중심으로 좌우 측면에서 공격을 재구성하며 가너를 중원 중심에 배치해 세트피스와 중거리 슈팅으로 활로를 열 계획입니다. 수비는 제임스 타코프스키와 오브라이언이 짝을 이루며 안정감을 되찾고자 합니다. 홈관중 앞에서 지난 라운드처럼 단단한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 전환을 보여줄지가 관건입니다. 브렌트포드는 키스 앤드루스 감독 체제 아래에서 점차 조직적인 형태를 갖춰가며 긍정적인 변화 흐름 속에 있습니다. 리그에서 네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가며 자신감을 얻었으며 특히 중원 밸런스가 안정된 점이 변화의 핵심입니다. 과거 에버턴을 상대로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승리가 없지만 경기력을 보면 점차 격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공격수 이고르 치아구는 최근 여섯 경기 연속 무득점 중이지만 리그 열한 골 중 다섯 골이 결승골일 만큼 결정적 순간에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케빈 샤데 역시 홈에서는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원정에서는 아직 득점이 없어 이번 경기에서 첫 골을 노립니다. 전력면에서는 안토니 밀람보, 조시 다실바, 파비오 카르발류가 모두 부상으로 이탈했고 프랭크 오니에카와 당고 와타라가 각각 나이지리아와 부르키나파소 대표팀 소집으로 자리를 비웁니다. 복수의 미드필더 결장은 경기 운영에 어려움을 줄 수 있지만 브렌트포드는 최근 경기에서 수비 집중력과 역습의 속도를 살려 부족한 전력을 보완했습니다. 앤드루스 감독은 경기 전에 팀이 점점 안정되고 있다고 언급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 강도를 높이고 점유율보다는 역습 효율에 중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두 팀의 중원 대결이 경기 향방의 열쇠가 될 가능성이 크며 후반 체력전에서 누가 더 집중력을 유지하느냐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에버튼은 세트피스를 통한 득점을 노리고 브렌트포드는 치아고 중심의 빠른 역습으로 대응하는 그림이 예상됩니다. 공격 효율이 모두 떨어지는 최근의 흐름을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치열한 공방 속에서도 뚜렷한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균형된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풀럼과 리버풀입니다. 풀럼은 최근 리그 중위권에서 꾸준히 순항 중인 가운데 이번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경쟁에 다시 불을 붙이려 합니다. 마르코 실바 감독이 이끄는 팀은 직전 경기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와 일 대 일로 비기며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당시 경기 종료 직전 톰 케어니가 동점골을 넣어 패배를 면했으며 최근 세 경기 연속으로 패하지 않고 있습니다. 풀럼은 이번 경기에서도 주축 선수 일부가 부상으로 이탈해 전력 운용에 제약이 불가피합니다. 케니 테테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이 유력하고 조시 킹과 라이언 세세뇽, 호드리고 무니즈 역시 출전이 어렵습니다. 여기에 세뮤얼 추쿠우에제, 알렉스 이워비, 켈빈 바세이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참가로 인해 소집에서 제외됩니다. 이로 인해 최근 꾸준히 오른쪽 측면을 책임지던 테테의 공백을 티모시 카스타뉴가 메울 예정이며 중앙 수비에서는 안데르센과 쿠엔카 조합이 그대로 유지될 전망입니다. 최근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나 핵심 전력의 공백은 전체적인 밸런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리버풀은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무득점 무승부 이후 다시 원정길에 나섭니다. 아르네 슬롯 감독은 이번 일정이 연말연시 연속 경기로 이어지는 만큼 체력 관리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팀은 주전 공격수 모하메드 살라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출전으로 이탈하면서 공격 전개의 날카로움이 다소 떨어졌습니다. 또한 알렉산데르 이사크, 지오반니 레오니, 와타루 엔도가 부상으로 제외되며 미드필더진 구성이 고심을 필요로 합니다. 다만 플로리안 비르츠의 상태가 심각하지 않아 교체 명단에는 포함될 가능성이 있고 코디 각포와 알렉시스 맥 알리스터가 선발로 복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버풀은 최근 리그 상위권 경쟁에서 첼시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추격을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승점 세 점 확보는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버질 반 다이크와 이브라히마 코나테가 중심을 잡는 수비는 안정적이나 중원에서의 압박력이 떨어질 경우 역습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원정 연전으로 인한 피로도가 쌓인 상황에서 경기 후반 교체 카드의 운용이 승부를 가를 관건으로 꼽힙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풀럼이 홈에서 조직력을 앞세워 맞설 것으로 보이지만 리버풀이 후반 교체 자원을 활용해 경기의 주도권을 되찾을 여지가 큽니다. 전체적으로 접전의 흐름이 예상되며 마무리 단계에서 세밀한 완성도가 승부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뉴캐슬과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지난 구월 이후 홈에서 단 한 차례도 패하지 않으며 안정된 조직력을 기반으로 꾸준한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에디 하우 감독 체제 아래에서 팀은 브루노 기마랑이스와 요한 비사의 중원 조합을 중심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가는 방식에 익숙하며 미겔 알미론과 하비 반스의 공격 전개 역시 점차 살아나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최근 번리전 삼 대 일 승리를 포함해 홈과 원정을 통틀어 공격적으로 개선된 경기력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다만 수비진의 연쇄 부상이 여전히 뚜렷한 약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키어런 트리피어, 스벤 보트만, 자말 라셀레스, 다닐 번, 발렌티노 리브라멘토 등 수비와 측면 전력의 다수가 햄스트링, 무릎, 가슴 근육 문제로 전력에서 이탈해 있으며 여기에 공격 전환 시 중요 역할을 맡던 앤서니 일랑가 역시 몸 상태가 완전치 않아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그러나 에디 하우 감독은 홈에서의 결속력과 체력적 우위를 강조하며 강한 압박과 전진 수비를 통해 상대의 약점을 공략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최근 경기력의 불안정함이 길어지는 가운데 팀 중심축의 부상 공백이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올리버 글래스너 감독은 풀럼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연패를 끊었지만 여전히 공격과 수비 밸런스 모두에서 완전한 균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윌 휴즈가 지난 경기 도중 부상으로 교체돼 이번 원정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며 다이치 가마다, 다니엘 무뇨스, 크리스 리처즈, 체이크 두쿠레, 차디 리아드 등 주전급 부상자가 대거 누적되어 있습니다. 특히 에디 은케티아는 허벅지 문제로 장기간 결장 중이며 측면의 핵심 전력 이스마일라 사르는 세네갈 대표팀 소집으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출전 자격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공격에서는 장필리프 마테타가 리그 여덟 골을 기록하며 희망적인 존재지만 원정 득점은 단 두 골에 불과해 효율성 면에서는 의문이 따릅니다.
다만 팰리스는 이번 시즌 원정에서 다섯 차례 승리를 거두며 프리미어리그 최상위권 수준의 원정 경쟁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뉴캐슬 원정에서는 최근 네 경기 동안 득점 없이 삼 패 일 무라는 부진한 전적을 이어가고 있어 분위기 반전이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종합적으로 볼 때 홈에서의 안정감, 공격 효율성, 그리고 상대의 전적의 흐름을 감안했을 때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토트넘과 선덜랜드입니다. 토트넘은 시즌 중반을 맞이한 현재까지도 불안한 경기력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토마스 프랑크 감독은 기존 체계를 지키면서도 점차 안정적인 수비 조직을 다듬고 있으나 공격력의 기복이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최근 브렌트퍼드전 영 대 영 무승부 이후 홈팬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으며 결정적인 찬스를 마무리할 선수의 부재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최근 팀은 브레넌 존슨을 크리스탈 팰리스로 이적시키며 공격진의 변화를 맞이했고 하비 시먼스가 징계로 빠진 가운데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 도미닉 솔랑케가 무릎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이외에도 데스티니 우도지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지고 파페 사르와 이브 비수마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출전으로 제외되었습니다. 이러한 전력 공백은 중원과 측면 전개 모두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수비는 비카리오, 로메로, 반더벤 조합을 중심으로 안정감을 되찾고 있으며 프랑크 감독은 벤탄쿠르와 팔리냐의 투입으로 중원 밸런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의적인 공격 자원의 부재는 여전히 득점력 회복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어 이날 경기에서도 다소 답답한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선덜랜드는 최근 경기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며 수비적 조직력과 집중력을 증명했습니다. 르 브리스 감독은 짧은 패스 빌드업과 빠른 전환을 병행하는 전술로 팀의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팀 전체적인 압박 강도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공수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한 안정적인 접근이 예상됩니다. 공격 핵심 브라이언 브로베이는 직전 경기에서 근육 긴장 증세를 보였으나 이번 경기에는 정상적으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다니엘 발라드는 발목 부상으로 결장하고 여섯 명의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차출 선수들인 노아 사디키, 샘스딘 탈비, 레인닐두 만다바, 아르투르 마수아쿠, 베르트랑 트라오레, 하비브 디아라가 모두 빠집니다. 원정에서는 여전히 득점이 부족한 약점을 안고 있으며 리그 최저 수준의 원정 득점 기록이 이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수비진에서는 차분함과 집중력이 돋보이고 좌측 수비 라인에는 토트넘 유스 출신 데니스 서킨이 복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원에서는 그라니트 자카와 로리어트가 중심을 잡고 있고 아디그라의 측면 돌파는 때때로 경기 양상을 바꾸는 변수로 작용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토트넘의 홈 이점은 분명 존재하지만 최근 득점력 부진과 체력 저하를 감안하면 큰 우위를 점하기는 어렵습니다. 선덜랜드 또한 무실점을 이어가기 위한 안정적인 전술 운영에 집중할 것으로 보여 장기적인 힘싸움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 전개가 다소 답답하더라도 경기 후반에 양팀 모두 한 차례는 득점을 주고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와 레알 베티스입니다. 현재 레알 마드리드는 십삼 승 삼 무 이 패로 리그 이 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선두 바르셀로나의 승점 네 점 차로 뒤처져 있습니다. 하비 알론소 감독 체제에서 점유율과 빌드업 완성도를 극대화하며 안정을 찾은 가운데 최근 세 경기 연승을 기록하며 분위기를 회복했습니다. 특히 주드 벨링엄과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의 호흡이 공격 전개에서 핵심적 역할을 하고 있으며 로드리고 또한 측면에서 꾸준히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만 킬리안 음바페가 무릎 부상으로 이번 경기 결장 명단에 포함되었고 다니 카르바할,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에데르 밀리탕도 각각 무릎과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한 상태입니다. 브라힘 디아스 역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소집으로 이번 경기 출전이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공격 라인에서 곤살로 가르시아가 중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그가 아직 리그에서 득점이 없다는 점은 불안 요소로 남습니다. 그럼에도 벨링엄과 추아메니, 아르다 귈레르의 중원 구성은 여전히 견고하며 홈구장에서의 경기력만큼은 리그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올 시즌 라리가에서 삼 패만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누엘 페예그리니 감독은 공수 균형과 압박 전환 속도에서 큰 변화를 이끌어냈고 지난 경기에서 헤타페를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육 위까지 도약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핵심 공격수 쿠초 에르난데스가 선발 출전할 예정이며 그는 리그에서 이미 일곱 골을 기록하며 팀 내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상과 대표팀 차출이 겹치며 스쿼드 구성에는 난항이 예상됩니다. 이스코는 근육 부상으로 세드릭 바캄부, 압데 에잘줄리, 소피앙 암라바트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참가로 결장하게 됩니다. 여기에 주니오르 피르포와 디에고 요렌테 또한 근육 문제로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공격 자원의 결손이 많지만 안토니의 측면 전진과 파블로 포르날스의 전진 패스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수비에서는 베예린과 나탄, 마크 바르트라가 안정적인 라인을 유지하고 있으며 골키퍼 다니 비에스의 연이은 선방이 팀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베티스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맞대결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이 대 일로 꺾은 경험이 있지만 최근 원정에서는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 모두 다음 주에 열릴 스페인 슈퍼컵을 앞두고 체력 안배를 고려해야 하며 이 점이 경기 후반부 집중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객관적 전력과 홈 이점을 감안했을 때 레알 마드리드가 후반 중반 이후 결정력을 앞세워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맨시티와 첼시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홈에서 다시 한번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의 주도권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일전을 치릅니다. 아직 선두 아스널과의 승점 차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팀은 반드시 승점 세 점을 확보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전술적으로 높은 점유율과 공격의 완성도를 강점으로 하는 맨체스터 시티는 최근 주전 자원 일부의 부상으로 인해 전력 운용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비뉴와 니코 곤살레스가 지난 경기에서 부상으로 이탈했으며 이 두 선수의 공백은 측면과 중원 전환 구간에서 뚜렷하게 체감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존 스톤스와 마테오 코바치치 또한 출전이 어렵고 오스카 밥 역시 복귀하지 못합니다. 로드리가 복귀해 중원 안정감을 더할 수 있는 것은 긍정적이지만 좌우 공격 자원의 부재로 인한 전개 압박이 예상됩니다. 더불어 오마르 마르무시와 라얀 아이누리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소집으로 제외되어 공격 로테이션이 제한적입니다. 다만 주포인 엘링 홀란은 홈 세 경기 중 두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했으며 최근 첼시를 상대로도 꾸준히 득점한 이력이 있어 공격의 중심축으로서 다시 한번 결정적 역할이 기대됩니다. 첼시는 엔초 마레스카 감독의 경질 이후 임시 지휘봉을 잡은 칼룸 맥팔레인 감독 체제로 맨체스터 원정을 치릅니다. 최근 부진한 경기력 속에서도 주축 자원 다수가 부상으로 이탈하며 전력 운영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모이세스 카이세도는 누적 경고로 출장 정지 상태이며 수비 라인에서는 레비 코릴, 조렐 하토, 로미오 라비아, 다리오 에수고가 빠집니다. 특히 콜윌은 시즌 초반 리그 경기에서 십일 회 선발로 나서 수비 완성도를 높였던 핵심이었기에 그 결장은 타격이 큽니다. 또한 마르크 쿠쿠레야도 상태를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라 왼쪽 풀백 포지션에서 변수를 대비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콜 팔머가 중원 아래에서 공격형 미드필더 역할로 다시 한번 중책을 맡을 것으로 예상되며 페드로 네토와 알레한드로 가르나초의 속도전이 맨시티 수비라인을 위협할 주요 무기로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독 교체 직후인 만큼 조직적 움직임의 안정성은 떨어지고 있고 팀 내부적으로도 체력 부담이 누적되어 후반전 집중력 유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첼시는 팔머와 페르난데스의 전환 패스를 통해 역습의 기회를 노리겠지만 미드필더 라인에서 공수 밸런스가 무너질 경우 수비 트랜지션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주전 수비 다수의 결장으로 인해 세트피스와 측면 수비에서의 조율이 어렵다는 점은 이번 원정에서 가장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반면 맨시티는 홀란의 득점 감각과 홈에서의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어 초반 강한 압박 이후 주도권을 확실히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기와 연계가 조화를 이루는 공격 패턴의 완성도 면에서도 첼시보다 한층 앞서 있으며 경기 후반 체력 차이로 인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알라베스와 오비에도입니다. 알라베스는 에두아르도 카우데트 감독이 이끄는 팀은 현재 리그 십사 위로 강등권과의 승점 차가 크지 않아 이번 홈 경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리그와 컵 대회를 병행하며 경기력의 기복이 컸지만 홈에서만큼은 꾸준히 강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특히 공식전 최근 일곱 경기 중 사 승을 홈에서 거두며 수비적 안정 속에 효율적인 공격을 전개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핵심 공격수 루카스 보에가 최근 사타구니 부상으로 오사수나전 출전을 건너뛴 뒤 여전히 회복 중이며 리그 세 골을 기록한 그가 명단에서 빠질 가능성이 큰 점은 공격 전력의 감소로 직결됩니다.
여기에 왼쪽 풀백 빅토르 파라다가 누적 경고로 결장함에 따라 수비진의 조합 변화가 불가피합니다. 그 자리는 주전 경쟁을 이어온 유세프 엔리케즈가 맡을 것으로 예상되며 전방에서는 카를로스 비센테가 측면 자원으로 다시 선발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루이스 이바네스와 안토닌 블랑코는 꾸준히 경기에 나서며 팀의 밸런스를 유지 중이지만 공격 전개 과정에서 창의성이 떨어지는 부분은 여전히 숙제로 남습니다. 알라베스는 휴식기 동안 체력 회복과 세트피스 완성도 향상에 집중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에서도 라인 간 간격을 줄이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우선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비에도는 리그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가운데 감독 교체에도 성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구레르모 알마다 감독은 부임 후 첫 경기에서 셀타 비고와 무승부를 거두며 수비 조직력을 재정비했으나 근본적인 해결책이 절실합니다. 팀은 리그 최저 득점에 머물고 있으며 여전히 공격 루트가 제한적입니다. 윙어 하이셈 하산이 측면 돌파와 cutback으로 팀의 유일한 활로를 열고 있으나 마무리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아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드뭅니다. 수비진에서는 나초 비달, 오비에 에자리아, 알바로 레모스가 나란히 부상 중으로 공수 전환 속도와 좌우 밸런스가 흔들립니다. 반면 앙골라 대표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을 다녀온 다비드 카르모가 복귀하며 중앙 수비에 힘을 보탤 전망입니다. 중원에서는 두 코어인 산티 시보와 산티아고 콜롬바토가 여전히 볼 배급 중심 역할을 수행하겠지만 공세 전환 과정에서 상대의 압박을 이겨내는 장면은 드뭅니다. 이들은 원정에서 탈점유 운영을 시도하며 극도로 신중한 경기 흐름을 예상하게 합니다. 특히 오비에도는 지난 여러 차례 알라베스 원정에서 모두 패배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공간 관리와 체력 소모가 주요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 모두 체력적 부담을 안고 새해 첫 경기에 나서는 만큼 전반 초반은 신중한 탐색전 중심이 될 공산이 큽니다. 하지만 전술적인 완성도와 조직력의 측면에서 알라베스가 한 발 앞선 상태로 평가됩니다. 수비 라인이 안정적인 운영을 보이며 한 번의 세트피스나 중거리 찬스로 경기 균형을 깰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비에도가 수비에 치중하더라도 알라베스는 홈에서의 집중력과 결정력으로 근소하게 웃도는 결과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알라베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마요르카와 지로나입니다. 자고바 아라사테 감독이 이끄는 마요르카는 이번 시즌 중하위권에서 벗어나기 위한 분수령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경기에서 사 승 육 무 칠 패로 열여덟 점을 쌓으며 십사 위에 머물러 있으며 강등권과의 승점 차가 불과 세 점이기에 이번 맞대결의 중요성이 상당합니다. 특히 홈에서 단 한 차례만 패한 안정된 수비 조직이 강점입니다. 팀의 핵심 공격수 베다트 무리키는 리그 아홉 골을 기록 중으로 최전방에서 공중볼 장악력과 결정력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선에는 다르데와 마테오 조셉이 배치되어 있으며 이들의 패스 흐름이 마요르카 공격의 리듬을 만듭니다. 중원에서는 사무엘 모를라네스와 안토니오 산체스가 연계 플레이와 수비 지원을 동시에 수행하며 후방 빌드업의 안정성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다만 오마르 마스카렐이 적도기니 대표팀 소집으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참가 중이어서 중원에서의 압박 강도가 다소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아라사테 감독은 중앙에서 다르데를 한 칸 내려 세워 빌드업 안정성을 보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요르카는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강팀들을 상대로도 버텨내는 저력을 보인 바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실리적인 운영으로 실점 억제를 최우선 과제로 삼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로나는 현재 리그 십팔 위에 머물러 있어 강등권 탈출을 위해 어떤 형태로든 승점을 획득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미첼 감독의 팀은 올 시즌 수비 불안으로 고전 중이며 리그 최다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전력 누수가 적지 않습니다. 골키퍼 후안 카를로스, 미드필더 도니 판더 비크, 공격수 포르투가 부상으로 결장하고 미드필더 아제딘 우나이는 모로코 대표팀 소집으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참가 중입니다. 이 네 명의 이탈은 팀 전체 밸런스에 직격탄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중앙 수비진에는 맨체스터 시티에서 임대온 비토르 헤이스가 다시 복귀해 달레이 블린트와 호흡을 맞출 준비를 마쳤다는 점은 희소식입니다. 중원에는 아셀 비첼이 기용되어 경기를 조율하며 수비진 앞에서 보호막 역할을 수행할 전망입니다. 공격에서는 블라디슬라프 바나트가 원톱으로 나서며 그는 올 시즌 세 골을 기록하며 한정된 찬스 속에서도 꾸준한 공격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에서는 빅토르 치간코프가 측면 침투를 통해 패스 옵션을 넓히며 빠른 역습 전개로 팀의 전환 속도를 높이려 할 것입니다. 한편 지로나는 최근 원정 경기에서 후반부 집중력 저하로 인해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잦았으며 체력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보수적인 운영이 예상되지만 수비 집중도를 유지할 수 있다면 실점을 최소화하며 승점 확보에 나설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양팀 모두 안정적인 운영을 택할 것으로 보이며 서로에게 결정적인 기회를 쉽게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마요르카는 홈에서의 안정감으로 먼저 득점할 가능성이 높지만 지로나 역시 끝까지 물러서지 않으며 승점을 놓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양팀이 구십 분 내내 팽팽한 균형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에 계시는 여러 명의 전문가들의 영상을 시청하면서 도움을 받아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 분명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시작 전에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가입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찾아보신 뒤에 해당 영상 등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